마태복음에 다섯 개의 예수님의 강화가 나옵니다. 강화라는 것은 마치 산상수훈 첫 번째 강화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가르치심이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 그 가운데 오늘 두 번째 선교 강화가 이제 마태복음 십 장에 나오게 되는 것이죠. 자, 어제 말씀까지 예수님께서 산상수훈의 천국의 가치를 선포하시고, 그리고 마태복음 팔 장과 구 장에 천국의 권능을 보여주셨던 예수님의 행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는데, 그 예수님의 권능의 핵심은 긍휼 사역이었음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십 장에 들어서면서 이제 그 예수께서 하셨던 일을 제자들을 선발하여 세우시고 그들에게 그대로 위임하시는 내용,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이 선교 사역을 감당해야 될 것인가 대한 말씀을 오늘 마태복음 십 장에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우리 일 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이것은 예수님이 하셨던 사역과 지금 너무 동일한 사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앞에 구 장 이십오 절에도 똑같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불쌍히 여기시는 동기로서 이런 권능을 행하셨던 예수님 모습을 이제 제자들에게도 똑같이 그런 권능을 주셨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권능을 주셨을 때는 제자들에게 무엇도 함께 들어가는 거죠? 믿음도 그리고 긍휼한 마음도 제자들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 그들 속에 함께 역사하게 하셨다라는 여기 약속의 말씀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에서 오 절 말씀에 그 선발된 열두 사도의 명단이 나옵니다. 첫째는 누굴까요? 예, 베드로, 반석이라고 일컬어졌던 베드로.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가룟 유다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 이 순서는 너무나 합당한 것 같아요. 예, 제자들 중에 베드로가 수제자의 머리에 해당한다. 우리 이렇게 아, 예수께서도 말씀하셨고 너는 반석이라. 예, 그리고 맨 마지막 예수를 팔아먹었던 가룟 유다가, 예, 이렇게 유대인들 어, 이름의 순서나 어떤 사건의 순서나 중요도에 따라서 이렇게 배열하는 것이 유대인들의 그런 방식이에요. 예, 사도들의 명단이 이렇게 나오면서 어, 그런데 이 대목에서 중요한 거는 이들이 무르익은 제자들이냐, 지금 현재 시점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직 오합지졸 같아요. 우리 이십 장 말씀에 가면 어, 세베대 어머니가 두 아들들을 이제 그런 청탁을 하는 거죠. 예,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영의정 좌의정 만들어 달라, 이런 청탁을 해요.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 뭡니까? 네가 지금 알지 못하고 그런 이야기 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나 십자가 지러 가는 것이지 너희들이 그리고 있는 그런 왕국이 아니다. 이런 말씀을 하세요.
여기 제자들이 완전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일꾼으로 세우세요. 우리 교회에도 사실은 직분자들 세워질 때 힌트를 얻어야 돼요. 우리가 다 완성되어서 다 만, 어, 어, 만들어져서 세워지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중요한 건 여기 누가복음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제자들을 선발하실 때 많은 제자들 가운데 열두 명을 선발하세요. 그런데 주님이 철야 기도하고 선발하세요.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고 기도한 가운데 제자들을 선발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여러분 직분자들 뽑을 때 이런 기준들이 있어야 돼요. 교회 오래 다녀서 직분자 되고 또 기타 다른 조건들이 있어서 사회적으로 뭐 저명한 인사라서 뭐 이런 조건들이 작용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뭐야? 아직 온전치, 아직 부족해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부족하지만 내가 일한다. 내가 일하겠다. 주님이 일하시면 되는 거예요. 부족해도. 여러분 이런 분들을 기도하면서 교회 가운데 직분자들로 세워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문제가 안 생겨요. 그래야지. 근데 아무나 이렇게 어, 인간적인 기준 가지고 사람 세워놓으면 나중에 반드시 문제 생겨요. 여러분 꼭 명심하시고 이런 중심 가지고 누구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든지 교회 가운데 이런 직분자들 일꾼들이 세워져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절부터 육 절, 칠 절, 팔 절까지 이 말씀은 이제 예수께서 사명을 이제 위임하신 내용인데, 첫 번째로 어디서입니까? 어디서? 우리 오 절 말씀 육 절까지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여기 사역지가 한정이 되어 있습니다. 어디로 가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가라. 이게 왜 그렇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에는 확대가 되어서 나오죠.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이렇게 나오죠. 근데 이제 출발과 그리고 출발과 그리고 확대예요. 출발과 확대. 출발은 어디서입니까? 유대인에서부터 출발하는 것입니다. 복은 누구부터 받았습니까? 아브라함에게서부터 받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 속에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는다. 요 순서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골로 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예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는 이 사역의 범위가 확대가 되는 것이죠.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어디서부터 출발입니까? 예루살렘에서 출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에 이르기까지 이 복음이 확장되어 나갈 때 그 사역지도 더불어서 확산, 확장되어 나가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확장되는 기점이 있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모든 민족에게 복음이 확대됩니다. 부활하신 이후에 지상 대위임 명령이 주어지는 거예요.
사도행전에 똑같은 원리가 나오죠. 예루살렘에서 시작된 복음이 어떻게 확산됩니까? 스데반의 순교를 기점으로 확산되는 거예요. 중요한 원리입니다. 복음의 확산은 희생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우리의 사역지는 어디입니까? 예수님은 누가복음에 어디서부터 시작하셨어요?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하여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예수님은 걸어가시는 거죠. 예루살렘의 십자가, 그가 그곳이 예수님의 사실은 사역지예요. 여러분, 우리의 사역지는 어디입니까? 우리의 희생의 자리입니다. 사실은 하늘에 밀알되어 썩어진 그곳이 우리의 출발점이 되는 거예요. 우리 많은 것을 하기보다 희생하고 죽어지는 거, 목사는 죽어지는 거, 성도도 죽어지는 거, 그럼 교회가 삽니다. 그 자리가 사역지예요. 그 내용은 뭡니까? 칠 절에 같이 한번 보세요. 시작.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그래요. 그 사역지에 가서 맨몸으로 가면 안 돼요. 내용 가지고, 내용이 있어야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여러분, 천국은 어떤 겁니까? 우리 쭉 살펴봤던 내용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 황금률의 칠 장 십이 절에 너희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거 내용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에, 은혜를 받았죠? 긍휼함을 입었죠? 사랑을 받았죠? 우리 받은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을 알 때 하나님께 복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천국, 하나님의 통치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그것이 나를 통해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흘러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께 내가 받은 긍휼하심이 누구를 통해서, 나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흘러가는 것. 이래서 그 나라의 지경이 확장돼 가는 것. 이게 바로 하나님의 통치의 영역, 곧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 핵심이 있어요. 그 천국을 말씀을 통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죠? 하나님은 어디서 만납니까? 들음은, 아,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모든 사역의 핵심은 메시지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예요. 이것 빼고 다른 거 아무리 왕성하게 해도 여러분, 그거 굉장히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순서가 아니에요. 그리고 그 능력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육 장에 말씀을 놓칠 때 교회 가운데 문제가 생겨요. 그런데 다른 것들을 놓고 사도들이 말씀을 붙들 때 문제가 평정이 됩니다. 잠잠해져요. 그리고 교회가 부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많은 사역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뭐냐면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이 있어야 돼요. 이게 능력이 되는 거예요. 어디서 사역할 것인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내용이 있냐, 메시지가 있냐. 우리 성도교회 메시지가 있는 교회가 여러분 된 것을 감사하시고 앞으로 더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행위가 나오죠. 무엇을 할 것인가. 우리 칠 절 말씀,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여기 앞에 말씀드린 내용이 그대로 여기 투영이 돼요. 이 권능을 행하게 돼요. 그러나 그 이면에 뭐가 있습니까? 사실 능력은 뭐라고 했어요? 긍휼이라고 했어요. 긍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시작이고 결과가 권능으로 나오는 거예요. 이게 합법이고 이게 적법이에요. 이 순서가 아니면 그건 위법이고 불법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죽었다 깨어나도 사람이 긍휼이 기초가 되지 않은 것은요, 그건 마귀 역사입니다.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우리가 분별해야 돼요. 우리 교회의 능력은 긍휼 공동체가 될 때 능력 있는 공동체가 돼요. 긍휼이 넘쳐야 돼요. 예? 다른 거 아니에요. 우리가 주님께 긍휼함을 입었으니 교회 가운데 긍휼함이 넘쳐서 누가 인정을 하든 하지 않든 내게 맡겨진 그 자리에서 죽도록 충성하고 희생하고, 어떤 동기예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내가 일만 달란트 탕감 받았으니 하나님 나도 그를 용서하기를 원하고 나도 불쌍히 여기기를 원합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수 있었던 그 능력의 원천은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 저들이 알지 못해서 그러니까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순교하지 않습니까? 긍휼한 마음이 능력의 원천인 것입니다. 우리 성도교회 가운데 이 마음, 은혜, 이 은혜가 넘칠 수 있기를, 내 개인의 삶에, 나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의 삶에도 긍휼한 마음이 내 가운데 넘칠 수 있도록 주님이 제자들에게 권능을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권능의 원천은 긍휼한 마음이에요. 불쌍히 여기는 마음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다 할 때 그때 긍휼한 마음도, 주님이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다 할 때 믿음도 나의 믿음이 아니라고 했어요. 주님의 믿음이 내 안에 들어오는 것입니다. 나의 긍휼함은 없어요. 그러나 주님의 긍휼함을 우리가 덧입고 힘입고 나가는 거예요. 그때 그것이 능력으로 여러분 발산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역을 감당하면서 나갈 때, 한마디로 표현하면 긍휼 사역입니다. 감당하면서 나갈 때 우리의 모든 필요는 하늘로부터 주님이 공급해 주신다. 이런 약속의 말씀이에요. 팔 절 구 절 같이 한번 보시죠. 시작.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누가 공급하세요? 주님이 공급하세요.
이렇게 말씀에 바르게 세워진 교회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에 필요한 모든 것은 다 주님이 주세요. 지금 없어도 오히려 갖지 말라 그래요. 주님만 의지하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의지하지 않고 지금 당장 내 손에 들린 것이 없어도 주님이 채워주시되 넉넉하게 채워주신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 거예요. 근데 누구를 통해서? 반드시 하나님은 까마귀를 통해서, 사르밧 과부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세요. 그 이후의 말씀 보세요. 우리 십일 절 말씀부터 이제 그들이 복음 전하러 갈 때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뭘 빌라? 평안하기를 빌라. 첫째는요, 제자들이 갈 때 영접하는 가정이 있고 배척하는 가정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야 돼? 영접하는 가정을 찾아내라 그래. 찾아내라. 오늘 합당한 자를 찾아내요. 그리고 그들에게 평안을 빌라, 복음을 전하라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찾아낼까요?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찾아냈어요. 기도하러 강가로 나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만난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그 무리 가운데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만 마음이 열려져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게 합니다. 우리가 사실은 찾아내는 게 아니에요. 우린 무작위로 선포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마음을 열어 하나님이 말씀을 듣게 하는 가정이 있고 개인이 있습니다. 그들을 통해서 섬김을 받게 돼요. 루디아는 자주 장사였어요. 바울 일행을 강권하여 그 집에 영접하여 드립니다. 그리고 그 가정이 빌립보 교회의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이런 방식이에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선포하는 거예요. 복음 전하는 거예요. 평안을 비는 거예요. 어디서부터 사역지는? 예루살렘에서부터, 나 안에서부터, 여러분이 성도 교회 안에서부터. 여러분, 우리의 할 일은요, 평안을 비는 것이에요. 여기서부터 적용해 보세요. 그럼 빈 평안이 받을만 하면, 합당하면 그들에게 평안이 임하고, 받을만 하지 않고 합당하지 아니면 누구에게 돌아온다? 나에게 돌아온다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할 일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평안을 비세요. 합당하면 그가 빈 평안을, 복을 받게 될 것이고, 합당치 아니하면 빈 평안이 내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평안을 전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거예요. 저주하는 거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에요. 어떻게 해요? 맨 마지막 말씀 보세요.
우리 십사 절과 십오 절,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천사들이 소돔성에 두 천사가 들어가 복음을 전해요. 그러나 롯의 가정만 천사를 영접합니다. 그 가정만, 부인과 두 딸만 롯과 함께 구원을 받아요. 그 나머지 소돔성의 모든 이들은 천사를 배척했어요. 그리고 그 성의 진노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요, 천사같이 평안을 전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나머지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기세요. 여러분이 해야 될 일만 하시길 바랍니다. 이곳에서부터 이 사역 감당할 수 있길 바라요. 긍휼 사역할 수 있길 바랍니다. 교회 가운데 주의 긍휼이 차고 넘치는 우리 아름다운 교회, 우리 개인의 삶, 그리고 그 사명 감당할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하나님이 넉넉히 채워주시고 감당케 하시고, 단지 우리의 해야 될 일만 오늘 주어진 삶 가운데 순종하면서 나감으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던 사역을 오늘 이 시대에 이곳에서부터 그대로 행하여 나가는 그런 능력 있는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어진 말씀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심령 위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옵시고 삶 가운데 아름다운 열매들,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옵소서. 긍휼도 주어졌사오니 믿음으로 나가게 하시고 교회 가운데 개인의 삶에 주의 긍휼 불쌍히 여기는 은혜가 있게 하셔서 하나님 그것이 시작이 되어 능력으로 나타나게 하시고 주어진 자리에 하나님 하늘에 썩어진 밀알이 될 수 있는 사명 감당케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복음사역 오늘도 넉넉히 능력 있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축복하여 주셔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 사명 오늘 나의 삶을 통하여 다시 한번 재현되는 축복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